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모래는 항상 닦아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약간 모래가 진이겨지면서 이게 거리가 더 안 나가거든요. 음. 아침에 오니까 이슬이 많아가지고 볼이 자꾸 물도 묻고 돌도 묻고. 음, 이거다. 저는 이 헤드 페이스가 어디를 보는지, 그리고 이 발의 스탠스가 이렇게 수평으로 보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편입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이 공이 어디로 흘러갈지 페이스면은 잘 보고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. 음. 약간 오픈됐다. 좋습니다.